이 원 위에 7개의 점이 있대요. 이렇게 7개의 점이 있어서 자, 이거를 가지고 우리는 이제 세 가지 상황을 만들 거야. 첫 번째는 1번은 뭐냐면 삼각형을 만들겠다. 그 다음 두 번째는 두 대각선의 내부 교점이 몇 개냐. 세 번째는 두 대각선의 그래, 대각선? 뭐 좀 이상한데? 두 대각선의 외부 교점이 몇 개냐. 이 세 가지의 상황이에요. 자, 첫 번째, 삼각형이 몇 개냐 이렇게 물어봤어. 그냥 몇 개겠니? 점이 7개니까. 7개 점에서 점 3개를 그냥 뽑으면 끝이죠. 그래서 삼각형 개수는 그냥 7C3이다. 이렇게 되고, 얘는 7, 6, 5를 3, 2, 1로 나누는 거니까 6 약분돼서 7, 5, 35다. 이렇게 되네. 그치? 7C3은 35. N2는 대각선, 그래서 대각선 두 개를 그은 거야. 그럴 때 내부 교점이 몇 개가 생길 수 있느냐라는 건데, 그러면 대각선이 두 개가 있다는 얘기는 직선이 몇 개라는 거니? 두 개라는 얘기죠. 직선이 두 개라는 얘기는 점이 네 개라는 얘기죠. 그러면 두 대각선은 결국 뭐랑 같은 거야? 점 네 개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. 그래서 두 대각선이 교점이 있다는 얘기는 일단 점 4개를 뽑고 시작하는 거죠. 근데 내가 점 4개를 뽑았네. 예를 들어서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을 뽑았다고 생각해봐. 그럼 뽑은 점으로 두 대각선을 그었습니다. 내부 교점 몇 개 생기니?
한 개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고.
하나가 생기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뽑은 것으로 두 대각선을 그었을 때의 내부 교점은 이렇게 되는 하나가 생기는 거야. 그러니까 점 4개를 뽑을 때마다 하나씩 생긴다. 그래서 그냥 7C4가 되는 거죠. 어차피 얘랑 얘는 같은 거니까 35가지가 되네요. 자, 두 대각선의 외부 교점 몇 개냐? 똑같습니다. 일단 두 대각선이 되려면 마찬가지로 점 4개가 필요한 거야. 그래서 점 4개를 뽑았어. 이렇게. 그 뽑은 이거로부터 선을 그었더니만 이 원 외부에 교점 몇 개 나오나요? 만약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교점이 이쪽에 하나 생기겠네, 외부에. 또 이렇게 긋고 이렇게 그으면 이쪽에 교점이 또 생기겠네. 자, 이거 이외에 또 있습니까?
없죠? 그러니까 뽑았더니만 몇 개가 생겨? 두 개씩 생기는 거 아니야. 그래서 외부 교점의 개수는 7C4, 뽑았더니만 두 개씩 생긴다. 70가지가 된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아, 결국 도형 개수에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직선이란 얘기는 그냥 일단 NC2에서 출발하는 거야. 삼각형 NC3에서 출발하는 거야. 직선 두 개 NC4에서 시작하는 거야. 만약에 직선 하나, 삼각형 하나 NC5에서 시작하는 거야. 그래서 일단 점을 뽑아놓고 뽑은 점에서 각각 어떤 경우가 생길 것인지를 생각을 해보는 거죠. 또는 그럴 때 안 되는 게 있다면 안 되는 것도 제거를 하면 되겠죠.